미국 남장로교 유진벨 선교사가 천구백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 광주군 휴천면 양림리 자신의 임시사택에서 주일 예배 겸 성탄절 축하 예배를 드리고 광주 선교부는 시작됩니다. 천구백육 년 유월 광주에 최초로 지어진 광주 북문안교회 예배당에 입당하게 되고 이곳을 시작으로 하여 선교사들과 함께 이 지역에 헌신된 이들이 세운 광주의 교회들을 이번 달에는 소개하고자 합니다. 예배당이 위치한 장소, 행정구역 이름 또는 교회의 역사적 의미를 담아 교회들의 이름은 달라졌습니다. 금정교회, 북문밖교회, 양림교회가 그 역사의 현장 가운데 있는 교회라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수전절, 하누카는 빛의 절기라 불립니다. 이 기간에는 아홉 개의 등불을 켤 수 있는 하누키아라는 등잔대로 각 동네와 도시에서 불을 밝힙니다. 저희 케이오지 선교회의 두 선교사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간 날에도 매일매일 한 사람씩 등불을 밝히는 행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현재 유대인들은 이날을 무너졌던 예루살렘의 두 번째 성전이 재건되는 것으로 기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메시아닉 교회와 우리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합니다. 빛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깨어 준비하는 하누카 마지막 날 예배를 이스라엘 갈멜에 있는 저희 선교사들이 케일라 카르멜에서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다음 세대 예배자를 키워내는 거룩한 제사장 학교가 경상남도 거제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곡은 그곳의 중학교 이 학년 김한희 학생, 삼 학년 김동아 학생이 함께 만든 곡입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제사장으로 삼는 다음 세대들의 특별한 노래입니다. 유튜브에서 케이오지 하우스 선교회를 검색하시면 전곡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신랑 예수와 맞이하라.
소고치며 춤추며 기뻐하신 그말로 찬양하라. 우리는 영원한 백성과 제사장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영원한 백성과 제사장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원자 여러분의 계속적인 후원과 관심으로 이곳 허철선 기념사업회는 이 땅에 묻힌 선교사님들의 삶을 함께 이어갈 수 있어 항상 감사드립니다. 현재 허마르던 틀리 여사의 자녀와 손자, 손녀 열네 명을 시작으로 백칠십일 명의 가족이 생겼습니다. 일만원 일구좌, 개인, 가족, 지인들이 함께 영광의 가족이 되어주셨습니다.